민주주의를 우롱하는 거짓된 훈정이 맞서서 우리 진정한 민주주의 일본이 간다. 알겠어. 야, 군대 배치해. 민주주의는 무력으로 퍼뜨려야지 제맛이지. 뭐야, 몽강이 군대가 40개가 넘는데요? 큰일 났다. 자, 독일이 2차 대전을 일으킵니다. 난 2차 대전이고 나발이고 일단 중국을 밀어야겠다. 민공 벌써 47개, 거의 20개 가까이 늘었어요. 난 민공을 하나도 안 지었지만 민공이 늘어나는 마술. 항복도를 뭐 명륜진사갈비요? 무한으로 쓰고 있어. 자, 중국 항복! 어우, 힘들어. 아시아 전역에 민주주의를 확산해야 한다. 지고! 신강 내놔 이 자식아. 이 망할 소련, 너 때문에 말이야. 어? 맨날 신강을 내가 못 먹는다고. 빨리 신강을 내놓도록 해. 젠장. 그리고 산업 연구하고요. 아, 군공, 민공 너무 잘 오르고 있고. 근데 막상 우리 영토가 적어가지고 이제 공장 지을 데가 없다. 잠깐, 우리 민주라서 영토가 부족해. 나카지마 아저씨, 이 아저씨 빼자. 어? 소련의 식민지 지배권 거부? 이따가 소련을 내가 쳐야겠는데요. 민주주의를 아니야 그런가? 거부하네. 네덜란드랑 동인도, 네덜란드 관계 개선 좀 합시다. 영국이 같은 세력이니까 영국한테 있다 도움을 청하고요. 야, 육군 배치에 이제 젠장 만주 쪽 배치하고, 독일이 독소전 할 때 같이 소련을 쳐야겠는데? 느낌이? 그쵸? 이거 딱 봐도 독일이랑 같이 소련 쳐야 돼. 야, 영국아, 말라야를 내놔라. 우리 자원 많아. 연합국한테 땅 받아오잖아요. 기가 막히게 자원은 많습니다. 대동아 연방 통과되면서 우리 색깔 바뀌었어. 대동아 연방으로 바뀝니다. 그냥 대동아 연방이구나 국명이. 아하. 야, 근데 폰트가 왜 이래? 아, 길이가 길어가지고 안 보이네. 아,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 이제 우리 세력 국가들, 오? 왜 중국의 핵심주 받기가 가능한데? 어? 필리핀에도 핵심주 받기가 가능한데? What? 아시아면 다 핵심주 받기 가능한 거야? 야, 말 안 되는데요? 아시아면 다 가능하네. 야, 일단 육군 버프 좀 줄까? 우리 세력으로 만들기만 하면 돼. 미쳤다. 아니, 이런 미친 루트가 있다니. 내전 할만하네. 이 정도는 돼야지요. 내전 할만하지. 암 그렇고 말고. 자, 영국아 제발 말라야를 주게. 가자. 주지. 아, 좋아요. 야, 네덜란드야, 동인도를 내놔라. 캬, 아시아령 말라야. 캬캬, 아시아령? 약간 신기하네. 야, 미쳤는데? 성능 도란맨. 야, 그럼 소련도 괴뢰국으로 만들면은 되나? 독소전 스타트? 독소전이 벌써 시작했어요? 그럼 안 되는데. 야, 철 중국한테 사와. 우리 산업 올리고. 야, 전투기 우리 설계 불러오기로 바로바로 뽑아줍시다. 설계를 불러오란 말이야. 젠장. 이 호의에는 설계 불러오기 시스템이란 게 있다고. 언제부터 있었냐고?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중동 DLC 나왔을 때 추가됐을걸. 아무도 안 물어봤다고? 미안. 근데 배치해. 야, 영국한테 버마도 달라해. 땅 내놔 이 자식아. 네덜란드야, 동인도 내놔. 오케이, 네덜란드가 동인도를 일본한테 주면서 아시아령 동인도. 캬캬. 남방작전 없이 영토를 받아냅니다. 캬, 이게 민주주의지. 캬캬. 맞아, 민주주의란 이런 거였어. 맞아, 이게 민주주의가 맞아. 그야, 최면 민주주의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새로운 공격글이 채택했고, 아, 군대 등점 찍어줍시다. 아프간 초대를 할 수 있다는데 아프간을 굳이 초대해봤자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한번 초대해볼까요?
야, 오실? 어? 왔네? 아프간 왔으니까 한잔해. 영국이 버마까지 줍니다. 야, 미쳤다. 세력권 보여요? 야, 인도 차이나가 거슬리긴 하는데 인도 차이나 달라는 중점 없으니까 아쉽습니다. 심지어 러시아 치라고 중점까지 있네? 야, 러시아 상대로 버프 주는데요? 기가 막히고. 우리가 동쪽에서 치면은 러시아도 이제 전선이 밀리기 때문에 빨리빨리 전쟁 참여해줘야 됩니다. 근데 배치에 영국을 뚫자고? 그것보다 중요한 게 너무 많아. 뭐 부탄도 초대해봐. 허락하면 좋고 아님 말고. 오면 뭐 좋은 거고. 슬슬 다음 중점으로 소련 치러 갑시다. 이게 너무 늦게 참전하면은 독일이 힘이 빠져가지고 소련을 못 먹을 수도 있거든요. 독일 망하기 전에 소련을 마무리한다는 마인드. 그리고 군공이 남아. 우리 이제 지원 장비가 아직도 부족해? 아직도 부족하네. 이젠 남을 줄? 신강의 군대 더 배치하고요. 우리 장군 이제 이게 최대야. 장군이 이제 없어. 네팔이 초대 수락했고. 아, 좋아 좋아. 이제 우리 괴뢰국들 나중에 다 핵심 좀 박을 수 있어. 야, 근데 핵심주가 말이 안 되는데? 버마를 초대 못한 게 많이 아쉽긴 한데. 버마리 대만. 아, 대만 아까 관계작 하고 초대할걸. 아쉽다. 야, 그 뭐냐, 팔라우 공화국인가 뭔가 더 초대해. 오케이. 보급기지 연결 안 돼 있는데 있냐? 아, 여기 안 돼 있구나. 연결해. 우리 민공 많아. 건설해 건설해. 연결 안 돼 있는 곳 없어? 없고. 좋아요 좋아요. 공장 지을 데가 없어요. 이오지마에 지어야 할 판이야. 가자 친구들. 정치를 200 모아가지고 중국 통합하면은 기가 막히겠죠? 자, 소련을 공격할 때가 됐다. 오래된 경쟁국 공격. 우리는 가라우터 북부를 빼앗아간 우리 볼셰비키의 국권이 맞서고 있다. 시베리아 원정과 러일전쟁 이래 우리 국민은 다시 소비에트 연방과의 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극동 시베리아에서 몰아내고 우리의 영향권을 확립하기를 열망하고 있다. 찍어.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북사할린 쪽에 우리 전선이 있었어. 허리. 중국의 공장 짓고 중국의 핵심 받기 괜찮은데? 보병 장비 이제 모자랄 정도네. 그만 뽑아라. 야, 공장 중국에다가 지어. 곧 있으면 전쟁이다. 아, 핀란드가 빨리 retire한 건 많이 아쉬운데? 그럴 수 있지. 제군들 우린 할 수 있다. 마쉐이야. 아, 통화 동맹에 국가를 다 초대하고요. 아, 다 가입해야지 가입해야지. 좋아 좋아. 우리 은행에 전부 다 종속시키라고. 신강 보급 잘 되고 있냐고? 안 되고 있겠지 뭐. 어디 보자. 통화 동맹에 다 초대. 아, 좋아요 좋아요. 전부 다 우리 아시아 은행을 써. 그래 그래. 자, 소련에 대한 오래된 경쟁국 공격 중점 통과되고요. 필리핀과 동맹이 가능함? 아, 필리핀을 미리 안 갖고 오면은 중점으로도 갖고 올 수가 있구나. 미국이랑 친해져서. 그래? 아, 우리 산업 중점 하나도 안 찍고 있어서 세상에. 아니 민간 공장이 너무 넘쳐가지고 단 하나도 안 찍었어. 뭐야? What? 무역협정도 하실? 아, 좋아요. 자, 제군들 신강 상대로 선전포고해. 이러면은 당연히 소련도 들어오겠지. 가자. 아, 우리 군대를 다 참전 안 시켰구나. 참전시켜 다. 무기지원 받아. 무기지원을 왜 이렇게 많이 해주시니? 해주신다니까 다 받아라. 가자 친구들. 독일을 도와서 가는 거야. 너희 뭐해? 왜 안 가? 가자. 아프간도 지금 저기 전선 있다고. 가자. 공군기지 좀 지어줄까? 보급은 못 지어줘도 공군기지는 좀 지어줄 수 있지. 들어가.
경제 중점을 찍어 군비 증강해. 현재 민공 73개, 군공 83개. 캬캬캬. 들어가 친구들. 일단 가는 거야. 소련이 이 넓은 전선을 감당할 수 있을 리가 없지. 이건 사람이어도 힘들어. 암 그렇고 말고 들어가. 소련이 이란 선전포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우리 이제 초대 더 가능한 나라 없죠? 없고요. 군비 증액 통과됐고 석탄이 슬슬 모자르려 하고 미쓰비시에 접근해. 그리고 소련은 매우 쳐. 아, 좋아요. 여기 동부에 있던 소련군 다 잘랐습니다. 너희는 이제 할 거 없잖아? 그러면 신강으로 가게. 신강이 지금 군대가 좀 적대. 가라! 군공이 남아? 왜 남지? 남으면 그냥 보병 장비나 뽑아라 야. 그리고 슬슬 석탄이 모자라니까 미국한테 수입해. 같은 민주주의 국가인데 뭐. 아, 중국한테 수입해도 되는구나 참. 북사할린에 디시전이 있다고? 있네? 뭐야? 아, 핵심주 받기 가능하구나. 아하. 근데 그것보다 일단 중국을 핵심주를 박아. 아, 70일 걸려. 이런? 아하, 70일이 걸렸던 것이고. 이렇게 못 미냐고? 이 정도면 잘 미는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장비가 없어가지고 장비나 뽑아. 야, 중국에 그만 짓고 일단은 우리 본토에다가 지어. 일단 밀어. 독일을 도와서 밀라고. 보병 장비가 4만 개가 모자르다 하죠. 근데 민주주의 중점 좀 찍긴 해야 돼 지금. 그리고 괴뢰국 좀 더 늘립시다. 아, 좋아요. 괴뢰국 늘어나고 있고요. 경제 통합하고 있고요. 잠깐 우리 장비 부족하니까 좀 가만히 있읍시다. 아닌가? 신강까진 밀어야 되나? 일단 밀어. 아, 좋아요. 지금 다 우리 괴뢰국인가요? 아, 다 우리 괴뢰국 됐어요. 세력이 들어온 친구들. 캬캬캬. 아시랑 중국의 완전 통합 수락되면서 중국 전체 핵심주 핵심 인구 무려 5억 5천만. 중국의 핵심주를 박아버린 이것이 바로 일본입니다. 공장은 무려 332개, 군공 165개, 민공 155개. 캬, 중국 군대는 삭제해가지고 장비 좀 얻어낼게요. 어우, 장비 많은 거 봐라. 야, 근데 중국 땅을 먹었는데도 공장이 부족하네. 많이 쉽지 않구만. 들어가 들어가. 가자. 근데 이거 진짜 중국 다 핵심주인가? 아, 진짜 다 핵심주네? 와, 미쳤다. 말 안 되는데요? 야, 성능이 진짜 도란맨. 일단 중국만 밀면은 해결이야. 와, 이게 맞나? 이제 보병 장비도 좀 찾고 초반에 내전해가지고 약해지는 거 빼면은 미쳤는데? 아니, 진짜 말이 안 돼 성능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기가 막힙니다. 야, 핵심주가 진짜 기가 막히고 태평양 벨트 찍고 한국 경제의존도 강화시켜. 아, 한국이 아직 우리 괴뢰국이 아니구나. 아, 럴수가. 일단 중국 먹었으니까 이제 인력이 부족할 일은 없습니다. 캬캬캬. 인력이 부족한 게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야, 그리고 우리 항구나 지어줄까요? 아니, 민공이 넘치니까 그냥 마음대로 지을 수가 있어. 아프간도 뭐 올려주고. 지금 강철이 부족해서 보병 장비 티어는 안 올릴게요. 대한민국 괴뢰국 만들기 성공. 미안하다 한국아. 하지만 어쩔 수 없다. LIKE 논란. 어허, 미안하다. 하지만 이게 맞아. 일본 괴뢰국 때문에 뭐 지도자 바뀌고 그런 거 없죠. 이승만 아저씨. 부탄, 티베트, 네팔, 팔라우 다 먹어주고요. 가자 얘들아. 보병 장비가 남는다 야. 이신 남네. 아프가니스탄 괴뢰와 성공.
연구 슬롯도 늘리고. 자원이 부족해. 알루미늄 괜찮아 괜찮아. 괴력한테 뜯어와. 고무, 알루미늄. 어허, 우리 동남아 국가들만 있으면은 상관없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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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리고 혹시나 보급기지가 연결이 안 돼 있는 곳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고요. 민공이 많으면 좋은 점, 보급기지를 지으면서 갈 수가 있다. 캬캬. 올려 올려. 들어가. 아, 부탄 추가 통합 좋고요. 시베리아 좀 더 잘 밀라고 항구도 지어주고요. 야, 이거 진짜 일본 말 안 되는데? 캬캬캬. 로마 함락? 야, 로마 벌써 함락당하면 어떡해. 맨날 내가 소련 치려고 하면은 추축국이 맛이 간다니까? 열받게. 이탈리아 내전? 안 된다. 독일아, 소련을 더 밀어. 모스크바를 밀라고 젠장. 레닌그라드 함락 좋고요. 독일아 제발 밀어야만 한다. 밀어야만 해. 아, 뭐야 이거. 아, 재벌과 협업이 여기까지 갔네. 아, 원래 재벌이랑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중점이 있었는데 DLC로 여기다가 갔네요. 아하, 독점 해제시키는 게 그나마 나은 것 같고, 시민 세력이 영향력이 있어야 된다. 야, 정치력 모아가지고 시민 세력 올려. 시민 세력 올리고 그러면 중점 찍기가 가능하고, 재벌 독점 해제해. 뭔 독점이요. 독점은 아무튼 나쁜 거야. 알겠어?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쪽 전선이 약간 탐나는데? 아프간에 밀어야 돼? 갑자기 든 생각. 야, 얘들아, 아프간 가실? 여기 전선이 히트일지도? 가자. 이래서 아프간을 세력에 넣게 만들어준 건가? 해독의 큰 그림? 이제는 와, 핵심주를 만주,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버마, 한국, 타이, 아프간, 부탄, 티베트, 팔라우, 네팔에 박을 수 있다니 세상에 기가 막히. 자, 신강 드디어 항복. 야, 신강 땅까지 핵심주인가요? 신강 땅까지 핵심주 맞네? 야, 캬캬캬. 종신고용해. 자, 그리고 이제 디시전 찍을 거 자원개발 말고 없나요? 아, 자원개발, 아, 산업이전 이런 게 있네. 괴뢰국 산업을 내가 키워주기가 가능하다. 그래요? 미리 개발시켜 놓을까? 그리고 시베리아를 전부 다 점령해. 독일아, 버텨! 제발. 우리 같이 소련을 밀 동지 아이가 우리 할 수 있다 친구. 마, 포기하지 마라. 아무튼 포기하지 마. 전쟁기여도 얼마냐고? 전쟁기여도 28%. 왜 이렇게 적어? 너무 현대하고. 어? 버마가 산업무역 거래 거부했다고? 거부도 해 이거? 몰랐네. 하지 말자. 시베리아 드디어 거의 다 정리 다 됐네요. 시베리아 전선 정리되면은 소련 전선 더 적극적으로 밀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만주국도 슬슬 통합을 할까요? 만주국 친구. 어, 뭐야? 아, 야, 시베리아 쪽에 핵심 좀 박을 수 있는데? 협정으로 먹으면은 박을 수 있나봐. 아, 순응도가 올라야 되는구나. What? 일단 만주 통합 시작하고요. 이게 된다고? 이게 되네. 이게 지역 자치가 가능해가지고 이게 순응도가 더 잘 오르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순응도가 벌써 20%야. 내가 땅 다 먹어야겠다 이러면. 보급기지 지어. 보급을 해 젠장. 공장이 되면은 보급기지 지으면서 가는 게 이득이죠. 가자. 보병 장비가 많고 12만. 야, 장비 남아. 지원 장비가 없긴 한데 지원 장비는 없어도 돼. 독일 그래, 모스크바 바로 코앞까지 왔어. 모스크바 공방전 지금 하고 있고, 모스크바 함락. 오늘 새벽 독일 전차가 급조된 방벽을 박살내면서 모스크바를 점령했고요.
민간 원자로는 굳이 뭐 찍어야 할 필요를 못 느끼겠고. 연구 슬롯이 하나 더 늘려. 이거 들어가 들어가. 캄차카반도 여기도 핵심주 받기 가능한가? 아, 여기도 다 가능하네? 와, 핵심주가 기가 막히는데요? 자, 만주 연방주의 완전 통합 수락하면서 만주의 73개 주도 전부 다 우리 핵심주가 됩니다. 캬, 말 안되고 말 안되고. 공장 계속 늘어나고. 소련아, 이제 죽을 때가 되었다. 그리고 한국도 통합해. 헉. 하지만 효율충이라서 어쩔 수 없다. 밀어. 멸치 공군. 아, 공군도 나오고 있으니까 당연히 뽑아 죽어요. 캬캬캬. 야, 너무 기가 막히는데요? 핵심주 뽕이 말이 안 되는데? 와, 이게 맞나? 자, 연구 슬롯 5개. 캬. 이 렉은 소련이 죽는 렉이죠. 소비에트 연방 항복. 난 내 핵심주의 한계를 알고 싶다. 우랄 동쪽으로는 전부 다 아시아야, 알겠어? 마쉐이야. 이러면 소련 풀리지 않나? 러시아 제국 뭔데야? 이러면 이제 독일을 칠 때가 됐죠? 이러면 내가 독일 쳐드려야지. 딱 보니까 이게 찍으면 찍을수록 늘어나나 범위가? 진짜 끝까지 찍어야 알 수 있겠는데. 자, 인도네시아까지 핵심주를 바꿔요. 인도네시아가 또 인구가 많거든요. 핵심 인구 7억 3천. 공공 늘려. 야, 정답 며칠 남았어? 20일. 좋아 좋아. 야, 장비 남지 않냐? 보급 좀 챙겨드릴까? 야, 군수중대 넣어. 보급 챙겨드려. 독일한테 선전포고해. 가자. 무서운 악수 요청들. 그아, 가자. 대전쟁을 끝내러. 그리고 핵심 좀 박을 수 있으면 계속 박고요. 와, 근데 러시아 땅까지 핵심 좀 박는 건 좀 충격인데? 이 전쟁에 우리 기여도 몇 프로? 13%? 13%밖에 안 돼? 그래도 한 30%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리 늦게 참여했지만. 이래서 연합국들이 양아치야. 베를린은 우리가 간다. 야, 베를린을 따. 베를린은 우리가 간다, 친구들. 자, 베를린에 들어간 일본 군대. 베를린 있어. 좋아요. 독일 항복, 그리고 헝가리를 들어가면서 추축국이 항복합니다. 좋아요. 아, 인도 차이나 맞다. 인도 차이나 먹어야지. 와, 이 자식들 벌써 한입 했네. 무섭다 무서워. 먹고. 아우, 이 망할 연합국 놈들. 야, 많은 거 안 바래. 동무만 내놔. 이렇게만 내놔. 이렇게만. 많은 거 안 바래. 한도 좋게 이렇게만 먹자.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인도 차이나만 내놓으세요. 강라인까지는 내가 먹어도 되지 않을까? 라오스 내놔. 인도 차이나 왜 이렇게 집착해? 너 이럴 줄 알고 내가 승점 아껴놨지 임마. 이럴 것 같더라. 여기까지? 아, 딱 여기서 협정 끝내는 게 아름답긴 해. 자, 결정. 대전쟁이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캬캬. 대동아 연방 이런 모습이고요. 캬, 진짜 아시아는 다 먹었는데? 한도 깔끔하다 이 정도면. 자, 서태평양 조약기구. 캬캬. 자, 오늘의 아시아의 전부 다 핵심주를 박을 수 있는 민주주의 일본. 총 공장 1258개, 가용가능 인구 60M, 핵심 인구 9억 3천만에 비핵심 인구 10억입니다. 대충 썸네일은 10억이라고 합시다. 자, 이번 민주주의 일본 진짜 기가 막히는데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 유튜브 멤버십도 망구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민주주의 일본 여기서 종료.